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듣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2439호. 사람들이 나를 통해 그리스도를 읽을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 1절부터 3절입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천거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 너희에게 맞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한 것이며 또 돌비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심비에 한 것이라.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했습니다. 먹으로 쓴 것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이에 쓴 추천서를 원하지만 그리스도인은 돌비도 아닌 육의 심비에 쓰여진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살아야 하는 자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래된 찬양 중에 조수아 씨가 부른 사랑의 편지를 지금도 좋아합니다. 주님께서 보낸 사랑의 편지 읽고 나를 향한 사랑 깨달아 안 뒤 얼마나 감격했는지 내 작은 마음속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가네. 주를 향한 사랑, 주께서 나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세상에 보내셨으니 사람들이 나를 통해 그리스도를 읽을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여 세상 사람에게 사랑의 편지를 읽게 해주자. 우리는 세상에 보내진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를 읽을 수 있도록 항상 읽혀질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누가 전한 말씀인지는 모르겠지만 세상에서 구원받지 못한 100명의 사람 중에 한 명만이 성경을 읽을 것이지만 나머지 99명은 그리스도인을 읽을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나를 통해 그리스도를 읽을 수 있도록 준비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사람들에게 읽혀지는 나의 행동과 모습과 느낌까지 모두가 그리스도인 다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누구에게 보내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거룩한 모습을 풍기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새로운 날을 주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 사람 되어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악 속에 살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와 타협하지 않고 주께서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이들에게 본을 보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주를 향한 사랑이 나날이 커져가게 하시고 세상에 보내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살게 하심을 믿사오니 모든 사람들이 저희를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읽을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오늘도 가득 넘쳐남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사랑의 빛을 발하고 사랑의 맛을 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